경기도지사 출사표를 던진 안민석 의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재명 안심을 좋아한다. 여기서 안심은 쇠고기 그 안심은 아닌 거죠?
네, 뭐 쇠고기 부위로 표현을 한 것인데 비유를 한 거죠.
예, 비유를요.
근데 뭐 많이 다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안심했을 때 안이 이제 안민석 의원의 안을 의미하는 것이다, 이렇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현재 경기도지사 선거가 민주당 경선에서는 김동연, 안민석, 조정식, 염태영 이 사자구도로 경선이 치러지게 되는데 현재로서는 이제 아무래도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에서는 그 지역에서만큼은 승리를 거뒀고 또 그쪽에서 지사를 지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 전 후보의 의중이 어디에 있느냐, 이 부분이 당원들이라든지 여론에도 영향을 제법 크게 미치는 거겠죠.
네.
그 상황에서 이제 어디로 있는지 알 수 없고 또 어떤 측면에서는 또 다른 후보에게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안민석 의원 입장에서는 나에게 이재명 후보의 의중이 있다, 이걸 좀 표현하기 위해서 안심이라는 그런 말을 또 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예.
네, 지금 안 의원하고 경쟁하고 있는 김동연 후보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. 민주당 후보가 결정되면 이재명 고문이 선거 전면에 나서줄 것을 약속했다. 이러면서 또 이제 명심을 또 강조하기도 했습니다. 이재명 고문이 선거에 나설 수 있다. 이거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?
후광 효과겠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조금 제가 보기에는 경기도 선거 중에 조금 다른 성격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까지의 경기도지사는 사실상 대권 후보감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후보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스스로 인물론을 많이 주창하고 경쟁을 벌였거든요.
예.
근데 이번 민주당 경선은 좀 예전과 다르게 대통령도 아니고 후보에서 낙선한 후보를 지금 그러니까 후광 효과를 지금 노리고 있다. 그러니까 스스로의 어떤 인물로서 승부를 거는 것이 아니라 구도로서 승부를 건다. 이건 사실상 대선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고 또 아까 교수 뭐 평론가님도 말씀하셨지만 여기가 경기도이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고요.
예.
또 각각 그러니까 약간씩 부족한 인물론으로서는 부족한 것을 구도론으로 메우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예.
김동연 후보야말로 어떤 의미에서는 정치를 해보지 않았고 경기도에서 어떤 자신의 어떤 뿌리가 없었고 물론 아주대 총장을 했지만 이런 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또 이재명 지사의 얘기를 했고 안민석 의원도 역시 후광 효과 자신이 좀 부족한 것을 인물론으로 하지 않고 구도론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